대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 충청 대학생 진보연합 회원이자 한남대 사학과 2학번 이혜린입니다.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난주 월요일은 충대로, 이번 주 화요일은 카이스트로 내란 옹호 세력들의 준동을 막고자 연대의 마음으로 규탄 기자회견을 다녀왔습니다. 카이스트 기자회견은 내란 옹호 세력과 시간대가 달라 별다른 충돌은 없었지만 충대에서의 기자회견 당시 그들의 모습은 욕설은 기본이고 비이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빨갱이는 다 죽어라 라는 말을 무수히 반복하면서 내란범은 민주당이다, 윤석열 탄핵을 찬성하는 모든 사람은 다 빨갱이다 라면서 저희가 발언하는 내내 확성기로 앰프로 마땅한 논리 없이 소리만 질렀습니다. 그 내란 옹호 세력의 목적은 간단했습니다. 지역 거점 국립대학 앞에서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하며 마치 그 지역의 여론이 탄핵 반대인 것 마냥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시국선언에 재학생은 단 3, 4명뿐이었고 모두 다른 지역에서 온 내란 옹호 세력뿐이었습니다. 그와 반대로 작년 12월에 있었던 충남대, 목원대, 한남대 시국선언은 대단했습니다. 재학생, 교수, 졸업생들의 연서명이 줄을 이었고 당시 시국선언 기자회견에 나온 재학생도 많았습니다. 지나가던 학우가 시국선언에 함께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이 윤석열 탄핵을 찬성과 반대, 진보와 보수의 싸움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2년 반 동안 25번의 거부권을 행사하고 여러 예산을 삭감하며 민생, 역사, 주권을 파탄낸 윤석열. 본인의 정권이 위기에 놓이자 국민에게 총을 겨눈 윤석열. 이 후한무치한 윤석열의 탄핵은 찬성과 반대, 진보와 보수로 나뉠 문제가 아니라 민주와 반민주, 애국과 매국의 싸움이지 않습니까? 네, 저희 대학생들 앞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촛불 국민분들과 함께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구호 3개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민심은 파면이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연대의 힘으로 내란 세력 단죄하자! 대학생이 앞장서서 윤석열을 파면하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혜린 학생의 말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